부르는데 너무 목소리가 이쁘던데요? 신신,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2층 3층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오, 아니 아까 보니까 저희 다 같이 목을 풀었잖아요 신신이가 낯을 많이 가리시더라고. 재민이가 이상한 동작을 하니까 재민이 나올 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e I'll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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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면 e I'll be. I'll be. I'll b 그런네 <mileleben> 네, 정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콘서트 첫째 날에 또 이렇게 벌써 빠르게 지나네아네요아네 때만 앵콜래 뭐지? 오는칠해 주세요. 맞아요. 네. 저희가 굉장히 많은 무대들을 보여줬는데 뭐 하나하나 다 얘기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일단 한 명씩 오늘 공연 어떠는지좀 얘기를 해볼까 그런 생각으로 네 오늘 7월 5일 아... 진짜... 아까 밑에서 그 수정하고 있었 앵콜 준비하려고 그래서 북극성 틀었는데 그리고 다들 북극성 부르면서 그리고 음악 나오는난 진짜 울컥했어 나 진짜 울컥했어 울진 않았는데 울컥했어 진짜 너무. 했어 약간 이게 콘서트지 이게 그거지 이게 우리가 원한거잖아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엄청 힘들었을 텐데 지금까지 이렇게 힘내서 끝까지 한게 너무 뿌듯하고 고마웠어요. 너무 우리한테 한번 박수 쳐주세요. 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공연 꽤 많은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모든 이번에 연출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모든 이렇게 저희를 이공연 위해서 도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이분들한테도 한번 박수 부탁드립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까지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힘을 줘서 너무 너무 고생하습니다 <laughs> 제가 한국어를 못해서 고생 많이 거든요 그래서 울어요 울고 싶어 울컥했는데 아, 오늘 울수 있나? 살짝 기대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너무 열심히 응원해주고 너무, 너무 열심히 힘을 줘서 너무 감사다 무슨 드로 좋아요. 스스로한테도 감사한 쳐주죠 감사합니다. t 그리고 가공에한 4개월 정도를 준비를 했죠. 네, 어, 네. 굉장히 정말 이렇게. 그래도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진짜 끝없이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때, 어, 우리가 서울에서 할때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이게 마지막 콘서트일 아아 수도 있겠다나이는데 정말, 정말 거짓말처럼 저희 일곱 명이서 그것도 주변에 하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수 있다는 일이 와 어, 그때 생각하면 진짜 약간 벅차오르고 그런 감동적인 그런 느낌. 근데, 네. 어쨌든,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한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일곱 명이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평화로울 때도 많았고요. 네, 의견 충돌이 셀 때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철로 같은 경우는 이 노래를 꼭 넣어야 된다. 이거 없으면 나안 해. 그리고 지금은 이 노래가 꼭첫 번째 해야 돼요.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정말 이 많았는데요. 정말 저희 7명의 멤버가 정말 한명한명 빠져서 한 명, 아, 정말 진짜 욕심. 갖고 열정 갖고 준비한 콘서트였거든요 그래서 어, 첫 번째 공연이 그래서 더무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멀리서 어, 와주신 분들도 계실텐데요 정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저희 더 드림 쇼은 정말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지만 오늘 더 드림 쇼 2는요 진짜 이제부터 <laughs> 여러분 이제 시작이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마지막 남은 것까지 재밌게 즐기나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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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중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기울서너감사하고자합니 <laughs> 어, 가끔씩 이제 잘때 이제 잠이 안올때 뭔가 생각을 한단 말이요 네, 여러분들 너무 우리 이쁜 공주님과 통화하고 계신 분이 정말 얼마나 이쁜 초록빛 광고인가요? 아우 좋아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네뭐 앞에서 다들 이렇게 조금 우어 얘기를 했으니 제가 조금 어 약간 좀조금게일 좀, 살짝 띄워보자면 네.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공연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썼고그 다음에 돈도 썼는지 알고습어요 저는 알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이 콘서트를 보기 위해 쓴 시간, 그 다음에 돈 저희가 전부 다 갖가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저를 쫓게 찾아가도 여러분들 여러분은 그냥 어? 나 오늘 정말 모르잖 이런 연기력을 아니까 원하시는 저의 은생권입니다 전생전 한주 전에 한 이틀 전인가? 한주 안인가? 한번더 뺐어요 여러분들 저는 이 드림쇼 2을 위해서 다시 음가를 했고요 다시 어떤 색으로 돌아갈지 모르겠지만전 약간 콘서트 때마다 약간 우리 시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했던 머리색으로 한 번씩 계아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항상 기대해 주시고 어, 정말 저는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이렇게 주경기장이라는 곳에서 저희 콘서트를 하기를 정말 몰랐고 이렇게 많은 시즈 여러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저희가 처음 콘서트 했던 게 이제 그때 작춤 재활이잖아요 그때도 너무 이뻐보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그때는 약간 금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닮은데 같은. 정말 이렇게 소중한 추억과 경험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 계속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하고 항상 아, 아, 아프지 마시고 밥잘 챙겨 먹고 알죠? 너무 생각하지 말고 슬프지 않다 <laughs> 쨌든간에 혼나요. 그러지 말고. 저 뒤로 밥잘 챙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해야 돼, 알겠죠? 아이고, 잘했어요. 네, 음. 퇴근시 어, 사실 여러분들이 너무. 행사도 있고 뭐 SM타운도 있고 했었지만 온전히 시즈니들만 가득한 이 현장에 있는 우리 시즈니들이 너무 보고싶었는데 이렇게 잘 지내서 저희의 콘서트에 와주셔서 정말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어, 사실 저희는 굉장히 저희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그런 저희를 굉장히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이사으로도 너무 저희는 행운인 것같아이이자람은이사이 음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너람은이사람감사람고이사리고이공연은이해서굉이히많이 노력해 이시고 힘써 주신 모든 분들에게 너무감이사드립니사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이 너무 같이 응원해주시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아까 해창이가 얘기했좀처럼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 계속 노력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마크 해창이가 스케줄로 인해서 되게 좀 많이 힘들게 연습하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고생 많았해주고 싶어요. 우리 드림이들 모두 수고 많았고 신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아... 일단 너무 감사드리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또 꿈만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 덕분에 제가 승림이 됐고 또 여러분 덕분에 무대에 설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오늘 너무 큰 공연장, 공연장이고 그리고 너무 신나게 너무 진짜 힘을 줘서 너무 잘 보여드리고 싶 마음에 너무 흥분을 한 나머지 조금 실수한 점도 있었는데 앞으로도 멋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돌 NC 드림이라는 팀이 다른 사람 들었을 때는 자랑스럽고 멋있는 그런 아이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대어주신 우리 드림메이커도 엄청 열심히 해주셨고요 또 매주 화요도 그렇고 그리고 메인아이팅 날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지금 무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됐든 여기에 서게 됐는데 이런 기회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는 더욱더 어, 멋있는 에이스티듐 되도록 하고요 너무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네. 네. <목소리도> 감사합니다. 저를 주시고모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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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진짜 네, 여러분, 어 사실 제가 링쇼 오늘 어 참석을 했잖아요. 그래서 링쇼 수를 이렇게 할수 있게 해서 너무 고맙고. <laughs> <laughs> 사실, 저도 진짜, 와, 아, 너무 울컥하겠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진짜 제 마음은 진짜 너무 행복하게 그대를 했던 것 같아요. 방금. 그리고 사실, 진전도 진짜 많이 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딤쇼 원을 안 했다 보니까, 너무 부담도 있고, 이 진짜 조변이 그냥, 저희의 첫 감독 콘서트를 하기까지도 되게 많은 어, 우여곡절도있었다 생각하는데 그냥 그 많은 감정들이 되게 부담처럼 왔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걸 떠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와서 보호하니까 멤버들이랑 이렇게 호흡이 맞는 게 느껴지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 그거에 대한 감사함을 꼭 진짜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저랑 같이하는 콘서트 괜찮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그냥 너무너무 어, 저희의 진짜로 너무너무 특별한 순간인데 이 특별한 순간 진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너무 흔한 말이고, 막 진짜 잊기 쉬운 말인데, 나도 이번에 감사함에 대해 다시 생각을 하게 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게 되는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준비한 게 있는데. 여러분, 연진이, 대성, 재미, 기성이, 해찬이 설마 진짜 고마워. 자, <laughs> 지금, <laughs> <laughs> 진짜. 편하지 않아서 아, 하다이 많지, 하다이 아니, 사실, 아, 애들한테 꼭 고맙다는 얘기를 무대 위에서 해야겠다 생각하는데, 진짜 어쨌든 너무 저도 약간 그, 아, 약간 멤버들을 보고 힘낼 때가 되게 많고, 그러면서 콘서트도 준비하고, 그러면서 도막 욕심이라고 하고, 약간 그렇게 하지 말았는데, 그걸 다 함께 해준 멤버들에게 큰 박수 주세요! 너무, <laughs> 네, 어, 진짜로 행복하게 무대를 할수 있게 해준 멤버들 너무 고맙고, 그리고 역시나, 어, 정말, 저희만큼도 힘들고, 마음고생도 한 많은 좋은 스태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laughs> 우리도 쌤의 장난기오 아, 저는 또 얘기가 좀 되는 것 같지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로, 어, 애들도 충분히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때문에 진짜, <미도> 진짜 <미도> 가능했던 저의 이 순간 만큼 여러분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시애들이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게임 니까아해말했요 아, 아니, 아, 형아 여우, 이게 해가지고 진짜울컥 했는데 진짜 딱 나오자마자 이제 메이크업 이들어가지고가지고 밥을 이어봤어 진짜 웃긴가? 진짜 웃가 <laughs> 진짜 웃긴가? <laughs> <나> 진짜 웃가 <laughs> <생선을 웃음> <걸어버리고 있는가>? 진짜 웃 진짜 웃가 진짜 웃 진짜 웃긴가? 진짜 웃가 진짜 아 진짜 진짜 웃 진짜 아진 진짜 웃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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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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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님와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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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녕하세요. 안하안요안녕요안녕하요안하세요안하세요하요하요 안녕하세요. 하세하세요요하하요하